좋아요. 바로 씻고 잠을 잡시다. 진짜 아무리 졸려도
Say Genna!
씻는 게 우선이니까. 씻다가 자고 있어. 근데 진짜 욕조를 쓰면 씻다가 잘 것 같기도 하네요. 진짜로. 너무 피곤하면. 네, 새벽 2시가 되어서 잠에 들었습니다. 여기 옆에 더 키울지 말지 좀 고민이긴 하네요. 은근히 좀 귀찮긴 한데. 용과를 심을까? 석류. 석류는 석류 나무고. 사진 찍은 거. 와, 되게 잘 나왔다. 오. <laughs> 이게 흔들린 거. 오. 어떻게 꾸미지? 그냥 이렇게 쭈르륵 놓을까요? <laughs> 헤라가 뭔가 좋은 꿈을 꾸고 있나 봐요. 조명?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꾸미고 싶다. 벽에 붙이는 조명. 그리고 장식 중에 벽 장식. 여기 약간 빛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거. 빛나는 거 아닌가요? 아까 그거랑 이거 느낌이 좀 비슷하긴 한데? 이런 거? 이건 빛나진 않군요. 왜 얘들은 조명으로 분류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약간 빛이 나긴 하는데 이게 되게 환하지는 않아서 그런 걸까요? 지금 여기 이 방만 밝힐 수가 없네. 고민되는 게 이거를 쓸지 아니면은 원래 이제 조명으로 분류되어 있는 쓸만한 게 이거밖에 없긴 한데 어떻게 예쁘게 꾸미지? 이렇게? 요렇게? 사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일단 제가 또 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그게 아마 책장이지 싶은데 책장 중에 이거, 요거 복잡한 미로 책장. 이게 아파트 팩에 있는 건데 요거를 두고 싶네요. 이거를 치우고 여기다 놓을까요? 요렇게. 오, 오, 좋아, 좋아. 색깔은 이게 조명을 켤 수가 없어서 좀 어둡긴 한데 우리 집에 약간 핑크를 끼얹어 볼까? 핑크? 근데 핑크가 좀 괜찮은 게 없긴 하네. 요 방에는 그냥 하얀색? 아니면 섞인 거. 하얀색. 아, 맞아. 조명. 아까 그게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빛나는 커튼. 아까 이거였나요? 줄 조명? 짧은 줄 있고 긴 줄. 이거 긴 줄. 이게 더 예쁘겠다. 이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을까요? 이렇게. 겹치는 사진은 빼고요. 그냥 두 개밖에 없네. 이게 어떻게 이게 잘 어우러질지 모르겠는데. 아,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뭔가 여기에 이렇게 매달아 놓은 것 같은? 괜찮다. 오. 나 아직 사귀지도 않는데, 아니야. 그 친구니까. 나중에 또 루나랑도 사진 찍으면은 여기 벽에다가 꾸며놓겠습니다. 일어나서 화장실 먼저 가고, 양치질하고, 도시락은 집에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좀 먹고 갈까? 근데 뭐 하나 싸죠? 피자가 이틀 남았어. 이거 22시간, 22시간이래. 22시? 22시간 남았습니다. 이거 도시락 싸고요.
Oh.
왜 그래? 그렇게 문 닫으면 혼나. 물론 여기 딱히 혼낼 사람은 없지만.
Bevamoy. Bevamoy.
숙제를 안 했잖아. 숙제를 하다가 학교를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Ah. Benarla.
2시간 남았네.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음.
Uh-huh. Mm-hmm. Hmm. Ah.
충분하진 않네요.
Ah.
모자랄 것 같긴 한데.
Mm-hmm.
딱? 딱? 딱, 딱, 딱? 딱 맞을 거, 맞나, 맞나, 맞나? 되나, 되나, 되나? 오! 와, 정확하다.
Shwaby.
정확해, 정확해.
Shwaby.
좋았어.
<laughs>
이 정도면 거의 정확한 정도.
Disa. Mm-hmm.
아니네, 좀 걸리네. 아, 안녕하세요. 되게 자주 놀러 오시네. 야, 이거 들고 가. 제가 또 직접 가방에 넣어줬습니다.
Oh, whoa.
놀러 갈게요. 왜 등교 시간에만 찾아오시는 것 같지? 오케이. 이거 딱히 주머니 안 챙겨도 학교에서 칭찬받네요. 오, 책임감. 응? 아이고, 이거 돈을 내야 되네. 돈 좀 내고요. 숙제를 잘 해서 책임감은 높고, 예의. 예의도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고요. 좀 매우 긴장했다. 친구 사귀기 한 번만 더 해놓고, 이제 슬슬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게끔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설정에서 나이를 먹음, 심수명을 최소로 했을 때 며칠 안에 나이가 드는지 봅시다. 6일? 6일이나 걸려요? 6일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최소로 했는데 6일 뒤에 오케이. 충분하겠다. 좋은데? 아무래도 헤라는 알파벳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어떻게 해도 A밖에 받을 수가 없군요. 대단 헤라. 아, 이거 라임인가요? 너무 정확한걸? 너무너무 피곤하지만 공과금 지불하고 참 편한 세상이야. 그냥 휴대폰으로 그냥 뚱땅뚱땅 하면은 그냥 바로 내지죠. 안 냈네? <laughs> 알아서 좀 자. 낮잠 자기.
아이고, 어우, 뭐지? 되게 한참 자는데. 놀러 왔다. 오케이. 일단 요거부터 집을 좀 하고, 우리 밑집 사는 동네 언니죠. 네, 동네 언니랑 엉덩이 부딪히면서 한번 친분을 과시해봅시다. 언니!
Up.
우후! <laughs> 언니, 근데 제가 너무 피곤해서 또 놀러 갈까요?
Befete Pelka. Umiao Sharps Boshim. Rixona Zarspa.
그래도?
Penthip Vabris.
언니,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제 친구 루나가 있는데, 뭐야, 루나랑 왜 이렇게 친해? 루나랑 같이 밥 먹으러 가요. 포옹하고 난리 났네. 헤라가 되게 친화력이 좋은가? 신기해. 사람하고 되게 빨리빨리 친해지는 것 같다. 겁나 피곤하지만 제가 쏩니다. 우리 밖에서 먹을까요?
Vadi.
식당이나 이런 공용 부지 그냥 쉽게 들어오셔서 편집하는 거 가능하죠? 너무 뭔가 셋이 왔는데 많이 차지하는 것 같긴 한데 여기 앉으면. 여기를 어떻게 하면 좀 요렇게 쓸까요? 요렇게 해서 좀 비좁긴 할 것 같아. 요렇게 네 자리 만드는 걸로. 이 풀이 되게 균형을 위한 것 같아서 없애기가 좀 그렇긴 하네. 얘를 여기로 붙일까? 아이고. 약간 좁아 보이니까 늘려주자. 이렇게. 얘가 원래 여기 이렇게 있었나요? 뭐죠? 되게 복잡하네요. 이렇게 움직이니까. 맞네. 위에 모양 바뀌나요? 아, 모양 좀 이상해지네. 이 기둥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까짓 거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없앱시다. 해서 좀 넉넉하게 늘려주고.
됐다. 아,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네. 여기, 이 자리로.
So.
피곤한데 커피를 한 잔 마실까봐요. 안녕하세요.
Dag dag. So. Ospa Jifa.
식당 참 잘 꾸며져 있다. <laughs> 네, 여기 너무, 너무 벽면이 너무 화장실이죠?
Ah, Burba. So so. Huh?
이 머리 되게 예쁘네?
<laughs>
<laughs> 어? 뭐야, 누가 웃는 거야? 아, 이게 애가 웃는 거였구나.
Dag Dag.
Dag dag.
헤라도 저 머리 하나 추가해도 되겠다. 이리 와. 주문해야지. 주문하자.
Uh-huh.
오키, 오키. 자, 우리의 피곤함을, 아, 또 수박이가 안녕해라, 나야, 박이. 오늘 밤 같이 놀지 않을래? 미안. <laughs> 미안하다. 미안해. 뜨거운 인삼차. 그때 헤라가 어디서 이 인삼차를 주문하지 않았나요? 그러면 인삼차로 해주고, 우리 친구들은 오렌지 주스, 네, 셰프의 선택 이걸로 하고. 헉, 이거 뭐야, 맛있겠다. 하지만 메인 코스를 먹어야 돼. 아니, 메인 코스가 아침용 스크램블? 좀 너무 부실하지 않나요? 헉, 이거 맛있겠다. 오믈렛. 오믈렛 하나랑 시금치 프리타타랑, 이거는 조금 너무 비싸니까 이거 똑같은 거 드세요. 네, 이렇게 주문합시다.
Slip on the clark.
Kubuma Floyzers a yab yab too.
Yannick, baby. <laughs>
다른 심에 좋게 이야기하기. 루나. 루나 칭찬합시다.
Sheshere Toba?
Gibbs.
주문한다.
Miko Ishi Vambo. Huh? Ah.
Ah, Brugi.
Benorba KB Sibo.
Payfin.
헤라 뭔가 그 머리도
Close it.
Dibble Barspa.
잘 어울릴 것 같아. 저 머리.
Das.
Uh-huh.
저 머리가 아마 육아팩에서
Espinal.
Shinoi.
추가된 머리로 알고 있어요.
Fioba.
아이고, 뭐지? 어색한 공기가.
Lamitsi fwitsi speedo and supsa wetso bla.
아니, 이 언니 시도 때도 없이 노래를 부르네?
Jerfnala rinzi warbla speedle got.
오키, 오키. 구경하기.
Gatna la shufsi twibasularen zila mitsi
피곤해.
Zinzi
Speedo. Ho ho ho, Grasha.
아니, 왜 꼭 서서 구경해야 되는 거지?
Vinkapa Scamp.
아니, 한 곡 더.
Lee.
<laughs> 한 곡 더.
Shalba.
배고프대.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
Jessame.
Nabara Watanini.
앉아있자, 우리.
Flazzle Pelka. Kithara Gorsoy. Oh.
좋아요. 음식 나왔습니다.
Yum. <laughs> Kipuna.
인삼차 먹고 피곤하. 날아가라. 날아가라. 인삼차랑 오믈렛. 참 뭔가 조합이 좀 애매하긴 하네요. 맛있니? 어때? 맛이 좀 어때?
Sobi Bow.
어? 왜? 죽는 거 아니야? 아, 깜짝아.
Oh.
아, 하긴 아무리 이렇게 피곤하다고 해서 죽을 리가 없지. 변덕스러운 감정? 그게 있었어요. 네. 루나는 근사해요. 자, 두 분이 친해졌으면 좋겠네요. 이 식사를 빨리 끝내고 헤라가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Bebene.
대충 좀 이야기도 조금 해주고.
Shuni?
일단 먹고 계산부터
Gribinate.
Jalurba Kazumi.
할게요. 다 먹었다.
Dimze Kolhaba.
계산.
Arvini.
Oh.
Befite Bara. So.
Boy, Bigranoi.
Avenue Smishy.
여튼 굉장히 피곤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안녕. 즐거웠어요. 바로 집으로 갈게요. 심히 죽을까봐 겁나요. 그러니까 나이가 다 돼서 죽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연사 하는 거. 혹시 내가 잘못해가지고 애가 잘못될까봐 겁나.
Rebix.
일단 용변부터 시원하게 해결하고요. 발작하기 일보 직전. 이 모든 스트레스 때문에 발작할 것 같아요. 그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더 스트레스네요. 어떡하지? 근데 피곤하니까 지금 자는 게 맞아. 아무리 기분이 뭐 같아도 일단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 조깅하기. 근데 지금 안 돼. 잠부터 자야 돼. 오, 좋다. 자, 잠깐 일어나서 지금 기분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한 조깅을 하겠습니다. 아니, 이른 새벽에도 장사를 하네.
Chupa! Yamba Chupa! Perfafazoo.
이따 집에 가면은 의상 좀 바꿀게요. 어때? 좀 기분이 어때? 기분이 여전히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의상 지정하기?
Mm-hmm.
한 가지를 더 늘립시다. 어? 이거 좀 괜찮은데? 육아 팩에 있는 옷을 조금 더 써보자. 이거 괜찮네. 이거랑 아까 무슨 조합이었지?
Mm-hmm.
바지도 이거였던 것 같죠? 잘 됐네. 수박이도 이 옷 있는데.
Hmm.
허허, 이 색깔 뭔가 조합이 좀 뻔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아예 이 회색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바지를 좀 바꿔볼까요? 근데 바지에 저 셔츠가 이 색깔이 너무 예뻐. 진짜. 이거 예쁘다. 토탈 스타일에서 뭐 입혔나요? 아, 토탈 스타일은 요렇게 입혔네? 신발은 뭐 했죠? 신발까지 싹 다 따라합시다. 운동화가 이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회색은 없나? 파란색? 얘는 뭐예요? 얘도 파란색이네? 아, 똑같이 입히죠? 네.
Oh.
수박이 자겠지? 이거 안 먹었네? 상했어. 버리자. 버려야 돼. 기분은 일단 좋아졌어요. 재밌는 거 봐라. 여러분들, 근데 심즈에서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책을 읽으면 재미가 올라갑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책을 한번 사볼까요? 일단. 얘는 제가 그림을 그리게 만들려고 했는데 그림이랑 관련된 책을 읽을까요? 아니면 음료 혼합. 음료 혼합. 음료 혼합 쪽으로 갈지 아니면 그림 쪽으로 갈지 고민을 했는데 그림은 좀 여태 많이 봐온 것 같기도 하고 음료 혼합으로 할까요? 여기, 어디 여기 있댔나? 여기 있나? 얘가 아까 어디 갔댔는데 책장에 있습니다. 이거구나. 아니, 너무 긴장해서 할 수 없대요. 긴장을 목욕으로 풀게요. 거품 목욕. 학교 가야 되네? 아, 왜 학교 이렇게 매일매일 가야 되는 거야? 좋았어. 숙제는 했고. 됐다. 1권. 2권 왜 저기 이상한 중간에 이렇게 있냐?
Mm.
나중에 음료 카페?
Yeah, Yikla.
카페를 차릴까? 여튼 그 비슷한 가게를 한번 열어보는 걸로.
Hmm.
이걸 좀 읽다가 가겠습니다. 아, 재미가 장난 아닙니다. 쑥쑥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이쯤 하고, 좀 피곤하긴 하네.
Hmm. Ah.
점심 도시락에 넣기.
Ah. Ah. Hmm.
좋아요. 상큼하게 아침 셀카 하나 찍고요. 도시락 챙겨서 학교에 가겠습니다.